주가가 한번 이렇게 무너지고 자산 가격이 한번 무너졌지 않습니까? 자산 가격이 무너지고 자산을 팔았다는 얘기는 뭐냐면, 아, 내가 그 판 돈 갖고 어딘가 갈 데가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. 근데 실제로 나중에 어, 이 리만 사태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느꼈던 거는, 아, 자산을 팔아봤자 갈 데가 없구나. 그거를 느끼고 다시 돌아온 거죠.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. 저도 사실 어, 이천칠 년 때 그 리만 사태가 있을 거를 예측해서 맞춰서 어, 시장에 관심도 많이 받았는데, 어, 이천구 년 때 가장 힘든 시절을 보냈죠. 예, 그때 이제 삼성증권에서 나오기도 했었고, 그러니까 일부 그 책임을 졌던 게, 나는, 어, 이 시장이 이렇게 무분별하게 대응할 줄 몰랐어요. 이렇게 돈을 막 풀면서, 예, 이런 식으로 그냥 맹목적으로 갈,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죠. 이게 얼마나 위험한 짓인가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런 탐욕을 가르쳐 주는 거 아니겠어요? 자산가격 거품을 통해서. 나는 그때 어떤 생각했냐면, 어, 자산가격 거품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어, 내가 부자가 됐어. 어, 그래서 소비를 더 할래. 이렇게 되면 이제, 어, 투자도 더, 더 되게 되고 이렇게 경제가 선순환으로 갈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저 그때 그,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자산가격 거품이 생기면, 어, 이 투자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, 어, 노인분들이나 젊은이들이 무슨 생각할까요? 돈을 더 모아야 되는구나, 더 저축해야 되는구나를 깨닫는 거 아닙니까? 자산 가격 거품의 역기능이라는 그런 거 아닙니까? 아, 나 지금 원래 늙어서 한 십억 정도 있으면, 어? 그 이자 받고 살 수 있었는데 아니야. 지금은 이 수익률이 떨어졌으니까 이십억, 삼십억 원 있어야 돼. 저축 더 해야 되는 거죠. 그게 역기능이에요. 그 악순환이라고요. 난 그걸 우려했던 거예요. 그리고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저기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탐욕스럽게 한번 이 변동성이 너무 커질 거다, 이런 거 우려했는데, 볼모들, 금융기관이나 서민, 그 다음에 좀비 기업들, 구경제 기업들, 이런 것 때문에 이 금융기관이 다른 대안을 못 찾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가자. 그래서 나중에 신성장이 충분히 커져서 국영제를 대체할 때까지 그냥 이렇게 가자. 뭐 이런 거였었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한 몇 년 지나고 나서 아, 이게 그런 거였었구나 라는 깨닫고, 그 다음부터는 뭐 그냥 편하게, 예, 그런, 어, 어떤 질서를 받아들이는 거죠. 어, 돈이라는 거의 그 생리가 뭐냐면, 어, 더 이상 먹을 게 없잖아요. 그럼 도망가는 게 돈의 생리예요. 예, 그러니까, 어, 자산 가격에, 에, 거품이 생겨서 결국은 투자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겠어요? 리턴이라는 건 거의 일정하죠. 근데 가격이 막 올라버리면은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그 자산을 사는 사람은 별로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? 아, 더 이상 먹을 게 없다. 그러면 그 팔고 나오는 게 돈의 생리라고요. 근데 그동안 계속 그랬었어요. 아, 이게 투자 수익률이 너무 낮아. 그래서 이제 자산을 팔아봤습니다. 근데 그 판 돈 갖고 어디 딴 데 갈, 갈 데가 있나 이렇게 보니까 없어요. 그러니까 너무나 이제 경제가 저성장으로 가다 보니까 투자 기회가 없어진 거죠. 그러니까 다시 팔았던 걸 다시 사게 되는 거예요.
아, 그리고 이제 정부도 계속해서 돈을 어, 주입을 시키니까 아, 이게 정상이구나. 그래서 new normal이라는 말이 그때 이제 나온 거고요. 사람들이 이제 아, 이런 과정을 몇 번 음, 겪다 보니까 buy the dip이 이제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. 정부가 결국은 돈을 회수할 수 없을 것이다. 아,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, 왜 그러냐면 아까 금융기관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자산가격 거품이 깨지지 않습니까? 어, 금융기관 망해요. 그거는 볼 수 없다는 거, 좌시할 수 없죠. 또 어, 만약에 돈을 회수해서 금리가 올라가지 않습니까? 서민이 못 버텨요. 그리고 어, 지금 미국 기업 중에서도 triple B 미만의 신용등급인 그런 좀비 기업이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어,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지급이자를 커버할 수 없는 애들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. 그러니까 금리를 약간만 높여도 걔네들 망한다고요. 그러니까 그러면 핵, 그 수없이 고용이 떨어지겠죠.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볼모들 때문에 이 세계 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연준은 음, 그냥 자금을 계속해서 풀 것이다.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언제까지? 미국이, 미국의 금리가 제로 금리 갈 때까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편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예. 그러면은 도대체 미국의 그 중앙은행은 무슨 생각하고 있냐? 어쩔 수 없는 일이다. 아, 그리고 계속해서 돈을 공급하면서 어, 언제까지 할 거냐면 어, 이, 어, 이 경제 구조가 바뀔 때까지, 그러니까 구경제가 그 좀비 기업들이 속해 있는 그 구경제가 어느 정도 어, 이제 정리가 되고, 그리고 어, 이런 그 신상 신성장 기업들이지 않습니까? 뭐 바이오라든가 뭐 어, 친환경, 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, 사물 인터넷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착이 돼서 그쪽에 딸린 고용도 많아지고 그쪽 경제가 충분히 커졌다. 아, 그래서 이제 지금의 큰 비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구경제가 어, 굉장히 어, 의미 있지 않게 작아진다. 아, 이렇게 되면 그쪽이 망해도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은 돈을 회수해서 경제 구조를 합리화시키고 싶다 하더라도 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환자의 체질이 되질 않아서 아직 수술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경제가 너무 약하다고요. 근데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부가가치가 다 신성장 쪽으로 넘어가고 수술을 해야 할 구경제가 작아지면 그때는 편하게 수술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때까지 시간을 벌자는 게 지금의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까지 아, 그냥 편하게 buy the dip을 하면 된다. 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다, 다른 대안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끝까지 갈 거예요.
이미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어요. 그러니까 어, 이 신경제가 어? 어, 이 저기 구경제를 다 대체할, 거의 다 대체할 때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어, 저기 무드로 그냥 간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뭐 한국의 조선업 같은 경우가 아, 지금 뭐 그 업, 저기 조선업이 이렇게 무너져도 경제에 옛날 같은 타격은 없지 않습니까? 옛날에 굉장히 우리나라의 중요한 산업이었지 않습니까? 예, 근데 지금은 그게 어느 정도 정리가 돼도 큰 타격이 없어요. 그러니까 구경제가 그렇게 되어주길 바라는 거죠. 그러니까 phase out 되기를 바라는 거죠. 그때까지는 기다리겠다. 뭐 그런 생각이고요.